여기입니다. 손맛을 담다. 어, 우리 예담님이 하시는 곳, 손맛을 담다. 어, 항상 방송에서만 얘기하던, 예. 어, 빗방울이 좀 떨어지네. 어, 손맛을 담다 왔습니다. 우리 여기 들어가가지고 밥 먹고 낚시 한번 가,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딱 들어가면은, 예. 어, 이게 붙었어. 어, 어, 어. 스티커 붙었어. 아, 요런 거 붙은 데 가면은 윈고가 외상됩니다. 한 이만 원 정도는 외상이 돼요. 넓어. 그 유명한 산더미 뼈해장국. 요렇습니다. 어, 어, 고맙습니다. 네. 그래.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게 먹는 거 내가 잘 먹거든. 나 누가 옛날에 그래서 하고 먹방, 먹방 유튜브 하라고 했어. 음. 아, 비가 와서, 아,
권예담님이 호 불어서 드셔야죠.
음. 고 불어서 먹으라고요? 이거 불어서 먹으래. 이거를 불어서 먹어요. 여러분, 이거 불어서 먹어야 되는데, 이거 시원한데 불어서 먹어야지만 맛있대요. 음. 음, 맛있네.
와, 이거, 이거, 이게 해덮밥이에요?
예.
와, 해덮밥. 와.
맛있게 드세요.
아, 잠깐만, 해덮, 해덮밥. 와.
오, 양이 너무 많은데?
어, 양이 많죠, 여기 봐봐. 와. 해덮밥을 어떻게 먹는, 와, 이게 해덮밥, 아까 이거 내가 이걸 다 먹었다고.
그렇지 않을까?
와, 양이 만만치 않은데요, 이거.
오, 회만 있는데?
아니, 이 마, 원래 밥이 안 들어가, 해덮밥에? 예. 어, 밥이 안 들어가고 해, 햄만 줬어.
오, 같이 드시죠.
아니, 나는 뭐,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먹었어요.
오, 너무 많아요.
음. 음. 화이팅! 선크림 다 발랐겠나? 뭐, 선크림 발라도 뭐, 그놈의 얼굴이, 아니, 그놈의 얼굴이지. 음. 아니, 내가,
아니,
다음에 더 비싼 거
네, 근데
아니, 비싼 게 없잖아, 여기.
그 시가로 받는 게 있어요, 제가.
아, 또, 그런 거에. 잘못 가요? 예.
들어가세요.
예. 수고하십시오, 예.
음, 처음 전 들어갔다 일단, 일단은 장비 실어보고 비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저는 우비도 없어서
음. 나도 우비 없어요. 파라솔, 파라솔 들고 가는데, 뭐.
파라솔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일단 한번 가봅시다. 차가 어떻게 나가야 되나. 자, 일단 낚시하러 갑니다, 형님들. 지렁이를 택배로 받았어요. 어. 와다낚시에서, 어. 예. 와다낚시에서 그, 주문했거든요, 이거. 아시죠? 와다, 와다, 와다피싱? 어, 와다낚시. 어, 외국방에서 오시는 와다낚시. 좀 염장할 만큼만, 네. 소분해가지고, 어, 그 정도? 요렇게, 요거 이제 두 봉다리 요렇게 만들어서, 어, 갖고 들어갈게요. 음, 소금. 꽃소금입니다, 꽃소금. 음. 꽃소금도 아까 염장할 만큼 두 봉다리. 어, 염장할 만큼 이 정도씩 챙겨놓고.
자, 갑니다. 아유, 씨. 혼자서 뭐 이리 또 저 저만큼 가야 되는데, 씨, 언제 가나? 자, 가자. 사장님 방금 잡으신 거 황, 숭어? 숭어예요? 황어? 황어. <laughs> 많이 잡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에이씨. 에이. 자, 백 미터만 더 가자. 아, 백 미터만 더 가자. 아이. 용왕님, 백 미터만 더 가자. 이거 봐지. 이래 들고 가는 거야. 어, 내 마음을 알면은 용왕님이 고기를 주시겠죠. 예. 바람이 불어 쏴서 이 케미 달아야 되는데, 아, 그냥 여기도 지금 비 오고 있습니다. 어, 많이는 안 오는데, 아, 걸었어. 어우씨, 뭐나, 이. 티나 아니면은, 뭐 도다리나. 뭐 한 마리 티 아니면 뭐 도다리가 있거든요. 티 같기도 하고. 아, 자, 한수. 자, 참가자미 한수 나왔습니다. 형님들. 드디어 나왔다. 참가자미 한수. 예. 사이즈는 한 삼 자 초중반. 음. 자, 참가자미. 아, 참가자미. 아, 자, 참가자미입니다. 아, 아. 참가자미 일수 갑니다, 형님들. 예, 분위기 좋아요. 예. 아, 오케이. 이수 남았어. 야, 역시 나오긴 나오는구만. 이거 살려야 되는데, 저, 어, 이거 살려야지만 저, 또 갖다 주는데.
음. 자, 염전해변에 참가자미 한 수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한 삼자, 한 삼십오 정도? 예, 될 것 같아요. 음. 다 바늘 깊이 먹어서 잘라가지고 보관하겠습니다. 음, 잘라가지고. 자, 간만에 물 받았습니다. 자, 일단 일수. 오. 자, 잡을 수 있으면은, 예, 몇 마리 더 잡을게요. 다크 어떤가요? 물으면 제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강릉 비가 오고 있어요. 저 또 물었나? 자, 형님들 또 있는데? 어, 이거 뭐, 어, 또 있는데요. 예. 자, 이거 뭐, 도다리 아니면은 묵식해. 예. 어, 도다리 아니면 티인데, 또 물었어. 자, 참가자미 요거도. 자, 참가자미 두 마리째 나왔습니다, 형님들. 아, 뭐 던지면 던지는 대로 지금 두 번 다 나왔거든요. 어, 분위기 좋다. 야, 요건 바늘 좀 깊이 먹은가 보다. 어, 피 흘리네. 자, 두 마리째, 참가자미. 어, 어, 참가자미 두 마리째. 예. 어, 보관할게요, 형님들. 예. 어, 두 마리째. 잘 나온다. 어, 염장지렁이 먹고 나왔어요. 와, 사이즈도 아까 거보다 그만한 것 같아. 삼자 한 중반 정도. 어. 응, 응. 어. 사자는 안 돼. 삼자 한 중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음, 삼자 중반 정도 두 마리째. 엄청난 멀리서 나오거든요, 진짜. 어. 두 마리가 맞아나. 아, 뭔가 짤랑짤랑 건드긴 건드는데 찰랑찰랑하고 입질이 오는 게 없습니다. 아, 요거 미끼 갈자. 나는 아, 여기 티가 있네, 여기도. 아, 여기 티가 있다. 어, 티가 들어왔어, 벌써.
아, 오늘도, 오늘도 뒷건진에다 가야 되나? 아, 참나. 어제도 뒷건지내고, 오늘도 뒷건지내고, 그저께도 뒷건지내고. 어, 빠졌다. 설마 고기는 아니겠지? 어? 야야야야야, 고기가 물었다. 야야야. <laughs> 나 미치겠다. <laughs> 어, 형님. 아니, 고기가, 야, 오다가 물렸나? 이거는 뭐. 자, 유튜브 형님들 또 나왔습니다. 뭔 가자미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뭐 물가자미라고 하는 것 같은데, 물가자미. 예, 예, 보십시오. 이렇게. 어, 물가자미 같다고 얘기하는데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나도 잘라가지고 보관할게요. 예, 예. 어. 자, 여기 두 마리, 어, 세 마리 보관입니다. 아니, 물이, 물이 좀 많다. 에? 앞으로. 어. 자, 더 잡을게요, 형님들. 네, 세 마리 잡았습니다. 어. 어, 확실하지 않으니까 제가 지금 치지는 못하겠네. 어, 지금 진우 칠호 쓰고 있거든요. 아, 이거 물고 있나? 물고 있다. 아, 물고 있어. 예. 물었어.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어, 일단 나왔어. 예. 자, 참도다리. 참도다리 네 마리째, 형님들 네 마리째 나오는데, 간만에 뭐, 어, 지금 도다리가 다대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형님들. 어. 자, 유튜브 형님들, 예. 참가자미 네 마리째, 아니, 참가자미 세 마리째. 아까 기름, 무슨 가자미인지 아마, 아, 잠깐, 가자미 네 마리째 나왔습니다. 어, 노란 거 참가자미. 요거는 한 삼 자 중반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아, 자, 미끼도 염장지렁이. 음, 가만히 있어봐라. 바늘. 음, 내 바늘 못 찾아. 어, 내 바늘 못 찾습니다. 끊을게요. <clears throat> 자, 네 마리째. 자, 네 마리째. 뭐가 안 해. 어, 야, 야. 어, 자, 네 마리째. 예. 자, 네 마리 잡을게요. 장어가 좀 나올 때 됐는데 장어가 안 나오네.
아, 이거 또 물었는데요. 또 걸었어, 형님들. 아, 물고 가만히 있나. 어, 물고 가만히 있어. 아, 이 뭐나, 뭔가 잠이나. 이거도 참가자미에. 자, 유튜브 형님의 참가자미. 예. 오수째. 예. 나도 한 삼자 중반. 예. 아, 여기 보시면은 참가자미입니다. 아, 오수째. 염장 지렁이 먹고 나왔어요. 잘라가지고 보관하겠습니다. 음. 자, 이 안에 네 마리, 다섯 마리. 아, 다섯 마리. 자, 잡을 수 있으면은 여섯 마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비 맞으면서 하는 것 같은데요. 예. 와, 어, 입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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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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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음, 간다, 간다. 아, 자, 걸었어. 자, 걸었습니다. 오, 이거 뭐나 사이즈가 왜 이렇게 좋나? 어, 안 딸려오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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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이즈가 좋나? 참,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도다리가리 아닌데, 도다리가 아닌데. 어, 이 장어인데, 장어. 아니, 도다리가 아니야. 장어다, 장어. 와, 이 정도면은 대물이지. 이거, 어, 이거 봐봐. 와. 어, 이 장어다, 장어. 장어. 장어 같아. 오, 치는 거 봐. 와. 아. 야, 이거 뭐나, 씨. 와, 씨. 와, 대, 와. 와, 대물이 나왔다. 와. 와, 대물. 와, 씨. 겁나 큰 거 나왔다. 와, 이거 먹고, 이거. 와, 씨. <laughs> 와. 와. 나 이런 거. 와. 맨날, 맨날 대물 나왔다. 와. 와, 씨. 와. 나, 씨. 와.
아, 형님들, 나 이거 부탄, 부탄 장어인 줄 알았다. 아, 부탄 장어인 줄 알았다. 부탄 장어인 줄 알았어. 이게 먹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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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먹고, 이게 부탄 장어인 줄 알았어. 이게 먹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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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환장 나갔어. <laughs> 아유, 아유. 자, 유튜브 형님들 오늘 잡은 조과입니다. 자, 한번 꺼내볼게요. 예. 어, 참가자미. 어, 자, 한 마리. 예. 아, 참가자미 두 마리. 아, 그리고 얘도 참가자미 세 마리. 얘도 참가자미 네 마리. 어, 근데 얘는 뭔 가자미인지 모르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자, 유튜브 형님들, 예, 오늘 강릉 염전 해변에 와서, 예, 잡은 조과입니다. 아, 보시면은, 예, 이거 참가자미, 꼬리 노란 것들은 참가자미인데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어. 하여튼 오늘, 예, 다섯 마리 또 재밌게 또 낚시하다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보시면은 이건 완전 그냥 대물 불가사리도 한 마리 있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예, 더 하고 싶지만은, 예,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들어가고, 예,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